정아랑 현정이랑 같이 손잡고 우 가서 해봐. 정아랑 현정이랑 손잡고 우 가서 해봐. 그럼 도망간다 다들. 자, 누가 용감한가 보자. 자, 가봐. 같이 가서 우 해봐. 더 가, 더 가, 더 가.
가까이 가봐.
더 가까이.
더 가까이 가야 돼.
후 해봐. 오, 도망간다. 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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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더 가까이.
한 번 더. 더 크게 한번 해봐. 더 크게. 현정이도 같이.
시작.
시작. 도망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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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다.
더 가까이 가야지 가다가 말아.
더 가까이 해야지.
엄마랑 같이. 그럼 엄마랑 같이. 시작.
후!
이거 봐, 도망가잖아. 가까이 가면 그치? 안 무서운가 보다. 얘네 걸어간다, 야.
아니, 지금 또르띠아 먹고 있잖아.
내가 똘띠 잡았잖아.
응, 알아.
나 똘띠 잡았어.
이거 봐, 저 <laughs> 종종걸음 치는 것 봐, 그지?